안경왕이도민.
안녕하세요. 안경왕이도민입니다. 오늘은 3월 1일 일요일이고요. 광복절이죠. 코로나의 영향이 온 동네에 다 있죠. 저희도 동일하고요. 근데 갤러리는 사실 지난달, 그러니까 2월달 기준으로 지금 사실 작년 대비해서 매출이 2배가 뛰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굉장히 잘 되고 있다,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AK 매장, 몰 매장은 몰이다 보니까 매출이 2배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쌤쌤이가 됐는데, 사실 자영업자분들은 다 이런 매출에 대한 고민을 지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사실 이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끝났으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 또 저희가 여기서 그냥 가만히 손님만 기다리고 있는 것뿐만 아니고 다른 일을 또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4주 전쯤에 코로나 감염되는 경로가 눈으로도 비말로도 이제 감염이 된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구에 계시는 의사분들이나 아니면 자원봉사자분들, 기타 지금 관련해 업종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검안, 그러니까 이제 보안용 안경, 보호용 안경을 좀 기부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돈이 엄청 많아가지고 할 수 있는 상황, 형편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돈으로 할 수 없어서 <laughs> 안경으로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안경으로 기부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어쨌든 안경 100개를 지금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렌즈는 저희가 자이스 렌즈랑 거래를 하다 보니까 자이스 렌즈 청광차단 렌즈, 원래 저희 9만원에 판매하는 렌즈를 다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그 렌즈를 넣는 이유가 사실 렌즈도 그냥 일반 보안경 하면은 그냥 좀 저렴한 렌즈, 3만원짜리 렌즈 이런 거 넣어도 되기는 하는데, 이게 이제 사실 의료용 고글이라는 게 이미 있어서 그 고글이 이미 있으신 분들, 그 고글을 쓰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기부해드릴 수 있는 안경의 그 효용성이 되게 넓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단순하게 이제 감염자로서의 이제 그 감염 전이가 되지 않는 차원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그걸로 이제 휴대폰을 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컴퓨터로 이제 업무를 본다든가 할 때 이제 전체적인 컨디션 향상이나 이제 그런 게 좀 개선될 수 있게 하려고, 그래서 일부러 이제 자이스 렌즈로 하고, 대신에 이제 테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금액이 사실 너무 높아진다라고 해서 프레임이 막 그럼 거의 fashion 쪽으로 들어가니까 테는 그냥 2만원짜리 TR 프레임으로 일단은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3월 1일 날짜로 단초점 클라렛, 비구면, blueprotect, 청광차단, 요건 굴절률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보면은 4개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게 한 번에 주문할 때 50개밖에 주문이 안 되더라고요. 보면 이렇게 50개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양쪽 해서 이제 50, 그러니까 한 짝에 50개라, 한 짝에 이제 한 개라서 이거 지금 25조예요. 그러니까 25쌍이죠. 그래서 지금 이거를 4개를 주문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야 이제 100조, 그러니까 100쌍이 나오니까 이러는 거고요. 내일 아마 도착할 것 같고, 그리고 렌즈 도착하면은 저희가 지금 뭐 TR 때 준비되어 있는 게 한 50개밖에 안 돼서 지금 렌즈도 사실 뭐 이거 다 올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100조 이렇게 주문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정말 이런 건 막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거라 그쪽에서 내일, 자이스 쪽에서 내일 연락이 또 와야 될 텐데 연락도 한번 기다려 보고요. 그리고 이제 TR 프레임도 100개를 이제 추가로 주문을 해야 돼서. 안녕하세요, 안경왕 이도민입니다. 오늘은 3월 2일이고요. 지금 매장을 다시 가고 있습니다. 원래 기부하려고 했던 곳이 이제 대구 의료원이나 그 사랑의 열매? 이런 건데, 그쪽에 이제 고글이 많대요. 이미 기부되어 있는 물건이 많아서 제가 어제자로 3월 1일자로 해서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 코로나 방역에 조금 더 취약할 수 있는 사람들인 저소득층이나 한부모 가정 뭐 이런 곳에 이야기를, 그런 곳이 있으면은 좀 연결을 해달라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그 한부모 가정 쪽에서 직접적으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거기를 확인을 조금 해보고, 어쨌든 저도 그 단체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확인을 조금 해보고, 그 대구 경북 지역 한부모 가정 이제 지원협회? 라는 곳에 이제 기부를 할 생각이에요. 일단 매장에 자이스렌즈 도착했으니까 가보죠.
안녕하세요, 안경왕 이도민입니다. 오늘은 3월 3일이고요. 매장에 가는 중인데 오늘 태가 올 거라서, 태 이제 100개가 올 거라서 확인하고 가공하는 걸로 진행할 거예요. 자이스 렌즈 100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자이스 렌즈 청광차단용이고 원래 소비자 판매가는 90,000원인데 그냥 한번 하는 거 좋은 거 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오늘 태가 도착할 예정이라서 프레임 도착하면은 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25조나 50조 정도는 우리가 가져갈게요. 갤러리에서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서만 다 하면은 이거 몇 시간 걸리는지 계산해봤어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요?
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게 하나당 15분만 잡아도 1500분이 걸려요. 하루에 8시간씩 해야 이틀이거든요. 16시간이에요. 그래서 뭐 하루 이틀 내에 끝낼 수 있는 양이 아니라서. 근데 그냥 여기서 해도 괜찮겠어요?
저희가 해도 돼요.
괜찮아요?
거기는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손님이 오거나 하면은 계속 이제 받아야 되는.
저희가 할게요, 그냥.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 같이 원래 이렇게 TBR 때 같이 와주셨던 김재희님이 기부한다고 하니까 자기도 힘을 보태겠다고 해서 자기 저금통을 뜯어서 보내줬어. <laughs> 이게 뭐 11만 원 정도 한대요. 아, 진짜 보내라고 해가지고 이걸로 보내라고 했는데 진짜 보낼 줄 몰랐어. 100개 왔습니다. 바로 가공을 이제 들어가면 되겠네요. 오늘은 3월 4일이 영상 찍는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지금 준표쌤이 작업하고 있어요. 다 작업하고 있어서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3월 6일이고요. 금요일이고, 이제 저번부터 계속 우리 AK팀이랑 AK팀에서 계속 만들던 안경들이 다 이제 완료, 이제 다 만들어졌어요. 100개를 다 만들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clears throat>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우리 한부모 복지협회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부 서류나 이런 거 다 작성을 했고 오늘 발송을 할 예정이에요. 우리 한부모 복지협회에서 대구나 경북 지역에 있는 그 한부모 가정들한테 안경들 다 잘 전달해 준다고 이야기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잘 쓰시고 어쨌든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안경왕 이도민입니다. 새 박스로 지금 했고요. 안에 이제 저희 서류랑 이런 거 저런 것 좀 해가지고 그쪽에서 요청한 거 좀 넣어놓고, 그리고 안경 케이스, 그리고 안경테, 거기다가 자이스 blueprotect 렌즈, 그리고 저희 스티커랑 그 안경 수건 이렇게 해가지고 다 넣어놨습니다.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진짜 어쨌든 직접적으로 이렇게 다 연락해가지고 한 게 정말 이거 겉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잘 사용해서 코로나뿐만 아니라 코로나 방역뿐만 아니라 힘든 상황에서 좀 조금이라도 생활에 개선이 될 수 있는, 원래 안경이라는 게 그런 소품이잖아요. 정말 안경으로서의 역할을, 가치를 이제 다 할 수 있게 바라는 마음에서 요렇게 보내니까요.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